할렐루야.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음성으로 이 백성들에게 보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 백성에게 보이지 않으셨는데 이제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장면을 볼 때에 구름의 빽빽함과 그 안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고 모세가 백성 앞에 서 있는 모습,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로 세워져 있는 것을 알게 되는 모습은 예수님께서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자라 내 기뻐하는 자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을지니라 하는 음성을 듣는 그런 장면과 유사합니다. 또한 변화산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옷을 세상의 세탁자가 빨지 못하는 것처럼 밝게 한, 깨끗하게 하신 가운데 예수님이 변화되시고 하늘에서 그의 음성이 들리고 그들 앞, 그 예수님 앞에 잠잠하라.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까 다 없고 예수님만 남아있는 그런 모습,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시는 그 모습을 봅니다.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시는 겁니다. 모세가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운 존재인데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모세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가르치시고 또한 그가 세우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도 두려워하게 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백성 앞에서 제사장이 되어지고 이 백성은 제사장 나라가 되고 우리도 또한 이 세상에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육 절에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했습니다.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것은 제사장은 스스로를 정결케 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죠. 물론 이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깨끗하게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나아가는데 스스로를 위해서 제사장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자기를 위해서 제사장이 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제사장은 백성의 대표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고 백성을 정결케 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제사장이 되셔서 단 하나뿐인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대표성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들어가는 자가 복을 받고 나오는 자가 복을 받고 그 문이 되셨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문이 되셨다라는 거죠. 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데 그 문이 되어지고 제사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온 세상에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했으니까 이것은 아브라함과 언약의 한 언약의 모양을 또한 얘기하는 겁니다.
너를 통하여 많은 민족이 들어가며 나아가며 복을 받을 것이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했습니다. 복의 근원이 된다. 무슨 복이냐? 재물을 얻고 잘 먹고 잘 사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복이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복이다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 나라가 되면 너희를 통해서 온 민족이 하나님께로 들어오고 나가는 복을 받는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요한복음 십 장에서 뭐라고 합니까? 내 양은 나는 양의 문이라. 너희가 나를 통하여 들어가며 나아가며 꼴을 얻을 것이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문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문을 통과하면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들어가며 나아가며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누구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이 제사장 나라가 되어지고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가 그리스도에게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문이 되어야 하는데 나를 위한 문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변질된 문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껍데기만 교회인 것처럼, 껍데기만 예수 믿는 사람인 것처럼 문이 되어 있고 하나님 앞에 서 있지만 나를 통과하면 하나님께로 가는 게 아니고 내 색을 입히고 내 생각을 입혀서 오히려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내 빛을 비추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내 빛을 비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빛, 그 빛을 비추어야 한다는 겁니다. 참빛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제사장 나라가 되어져서 이 제사장이라는 것은 본인이 본인을 성결케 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백성을 성결케 하는 것도 아니고 중간에 문처럼 이 백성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때 그들을 성결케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고 그 중간의 역할을 잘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늘 세상 가운데 이 그리스도의 문을 본받아 문의 역할, 그리스도의 빛을 본받아 빛의 역할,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본받아 인도하는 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또한 이 본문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두려워함입니다. 두려워함. 하나님께서 이 구름으로 임하는 것은 이 백성들로 두려워하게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참 많이 배우고 예수님을 잘 알고 성경을 잘 알고 하나님을 잘 아는 것처럼 하는데 교회가 자꾸 타락하는 모양들이 뭐냐? 저는 교회를 말할 때 이 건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각자가 타락하고 변질되어지는 이유가 뭐냐? 더 나아가서 각자가 변질되니까 구성원들, 공동체가 타락하고 나아가서 한국 교회가 타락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꾸 뭘 배우냐? 사랑의 하나님을 배운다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할 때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이지, 공의의 하나님이 없는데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을 아느냐는 거죠. 사랑의 하나님이 베이스가 되어지고 전체가 되어지고 그 위에 공의의 하나님을 세워지는 거죠. 그런데 또한 이 사랑의 하나님이 어디 세워지느냐? 공의의 하나님이 있을 때 사랑의 하나님이 있는 거죠. 그럼 공의가 없는데 어떻게 사랑이 됩니까? 징벌해야 될 것, 멸망해야 될 백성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히셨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을 안다. 그렇죠? 근데 원래 우리가 징벌 받아야 될 백성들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없는 이미 죽었던 자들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공의의 하나님의 모양입니다. 공의가 없고 질서가 없고 하나님 두려워함이 없는데 하나님 사랑을 한다? 그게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는 신앙생활 잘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더 좋은 사랑을 찾아갑니다. 세상의 즐거움을 찾아가고요. 자기가 원하는 사랑을 찾아가고요. 자기가 즐거워하는 것도 쫓아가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 앞에 임하시는데 무엇으로 임하냐? 두려움으로 임합니다. 두려움으로. 초대교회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성령이 임해서 사도들이 각기 자기 방언으로 선포하고, 특별히 베드로가 그 백성 앞에 서서 외칠 때에 각자 자기 소리로 듣기 시작했습니다. 너희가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지 않느냐? 그렇게 할 때 그 말을 들은 자들이 맨 처음 뭘 하느냐? 두려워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에 우리가 어찌할꼬? 어떻게 해야 될까? 묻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어찌할꼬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겁니다.
어찌할꼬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내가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덧입어지지, 하나님의 사랑이 덧입어지지, 그리스도의 피로 씌우셔서 정결케 하심이 있죠. 그거 어찌할 것도 없습니다. 내가 죄인이고 가능성이 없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구나. 그게 없는데 어떻게 덧입습니까? 근데 오늘 무조건 덧입고 무조건 괜찮다, 무조건 사랑이다, 그렇게만 가르치니까 그게 정말 두려운 문제예요. 두려운 문제. 십육 절에 제삼 일 아침에 우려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나 크니 진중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했습니다. 백성들이 처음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보인 현상이 뭐냐? 두려워 떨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뭐냐? 하나님 못 만나니까 안 두려운 거죠. 하나님 만나지 못하니까 두려운 줄 모르는 거죠. 십칠 절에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산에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섰더니, 십팔 절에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이십일 절에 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신측하라. 백성이 돌파하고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했습니다. 자, 우리가 나눌 마지막 말씀은 돌파하고 나오다가 죽을까 하노라 했습니다. 돌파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영역을 침범한다는 거예요. 영역을 침범한다. 영역을 침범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역이 있고 하나님 계신 곳이 있는데 그것을 넘어간다라는 겁니다. 돌파한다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그 이상을 넘어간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 선을 넘어가면 안 되는데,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주고 나를 다스리시는 통치자라 하면서 나는 자꾸 어떻게 하냐, 내가 자꾸 넘어가는 겁니다. 내가 넘어가서 내가 옳다고 하는 대로 넘어가서 자꾸 선을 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주인인 줄 모르는 거죠.
이십이 절에 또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로 그 옷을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돌격할까 하노라 하십니다. 죽을까 하노라, 돌격할까 하노라, 돌파할까 하노라. 이십사 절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게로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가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돌파하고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뭐할까? 예, 칠까 하노라. 제 성경에는 돌격할까 하노라. 그 돌격한다. 하나님께서 돌격하신다. 결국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돌격하셔서 그들을 치셔서 죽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 제사장으로 섰는데 하나님께서 명하지 아니한 불을 들이다가 그 앞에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돌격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돌격하셨다. 하나님 돌격하, 하나님 달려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들이 선을 넘었고 해야, 하지 말아야 될 그 길을 넘어감으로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자리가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자리다? 제사장의 자리다. 제사장은 뭐다? 제사장은 뭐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사장은 뭐다? 중간에 있는 것이다. 그래, 중간에 있는 게 뭐다? 문이다, 문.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백성에게 들려주고 하는 문이다 하는 거죠. 문이 안방에 들어가가지고 침대 위에 누워있으면 그 집안이 다 파괴됐든지 망한 상태인 겁니다. 그 문이 문 위치에 있어야 되고 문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상상을 해보세요. 문이, 어, 문이 뽑혀가지고 침대 위에 누워있으면 그 뭐 방에, 방을, 방으로도 만들지 못하고 거실을 거실로도 만들지 못하고 집을 집으로도 만들지 못하는 거예요. 문이 있기 때문에 바깥과 안이 구별되어지고 문이 있기 때문에 거실과 안방이 구별되는 겁니다. 문이 엉뚱한 데 가 있으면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똑바로 나타내고 복음을 똑바로 알릴 때 이 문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문이 백성에게 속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것도 아니고 중간에 있는 겁니다. 속했다는 말은 이 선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대로 해도 안 되고 내 뜻대로 해도 안 되고 하나님 뜻대로 이 역할을 감당해야 하고 이 백성들로도 하나님 앞에 함부로 나오지 못하게 하나님을 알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는 역할을 해야 되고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선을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 선을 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돌격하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근데 두려운 말씀은 십삼 절에 손을 그에게 댐이 없이라고 했습니다. 이 손을 그에게 댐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치시는 것이 아니라도 이 말이에요. 내가 직접 너희를 죽이지 않아도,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아, 저 인간은 당장 하나님 벼락이 내려가지고 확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뭐냐면 내가 그에게 손을 대지 않아도, 내가 직접적으로 그렇게 나타나지 않아도 결국은 그의 결과가 하나님 앞에 징벌함을 받는 모습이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 자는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하거나 살에 세어 죽임을 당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물어나고 살지 못하리라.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알 수 없는, 우리가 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 반드시 징벌하시는 것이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앞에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